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 호박농사 기록. 여기는 작년에 호박을 심었다가 완전 똥만한 장소, 그리고 배수가 잘 되게 나름 오이 키우는 데를 높이고 이렇게 했더니 올해는 조금 잘 된 것 같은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호박을 심어 놓은 곳을 가보자. 호박아 안녕. 진짜 미친 듯이 무성하게 컸구나 너희들이. 그런데 내가 니네를 믿을 수가 없는 게 작년 장마 기간에도 사실 이만큼 컸다가 비에 폭 싹 해서 내려 완전 쓸려가서 내가 니네를 믿을 수가 없단다. 자, 여기 다양한 종류 내가 먹고, 사실 너희들은 음, 자가종구 생산이라고 하지, 그런 호박씨들인데 씩씩하게 잘 자라줘야지 되고 올해 호박이 좀 많이 열려야지 돼. 올해는 올케 언니도 해서 농사를 같이 해서 우리 형제들이 늙은 호박으로 호박죽 좀 많이 해 먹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우리 조카 손자에게 이모 할머니가 농사지은 호박으로 호박죽을 한번 끓여주고 싶은 그런 야무진 꿈을 내가 갖고 있거든. 자, 호박들아, 주인님이 나가신다. 너희들이 정말 잘 커줬는데 와, 한번 믿어볼게. 지금까지는 거름도 올케성이 많이 주고, 그리고 어, 우리가 안 줬던 호박 너희들에게 비료도 좀 줬잖아. 진짜 미친 듯이 지금까지는 끝내주게 이렇게 잎이 무성한데 꽃도 많이 피고 호박도 많이 열려야지 좋겠지? 자, 지금까지는 초보농사 삼 년차 내가 호박을 키우면서 이렇게 잎이 무성한 건 나도 처음이야, 호박들아. 자, 그러니까 우리 지금까지의 이 멋진 멋진 성장을 멈추지 말고 꽃도 많이 피고 호박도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. 장마 기간 잘 버텨주고 장마가 끝나 봐야지 너희들을 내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, 작년에 너무 실망을 많이 해서 고추와 호박에 정말 실망을 많이 해갖고 믿을 수가 없단다. 자, 우리 씩씩이 호박들 화이팅! 우와, 대박인데? 하나 열렸네. 자, 첫 수확. 오예, 첫 수확. 호박아 잘 부탁해.